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큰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길 소망합니다. 주시는 말씀을 깊이 심령에 새기며 삶으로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세상의 자유와 그 개념이 다릅니다. 오늘 본문은 자유에 대한 분명한 개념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본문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자는, 자들은 주께 속한 자유인이지만 동시에 그리스도의 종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말씀일까요? 우리는 자유를 오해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정욕에 이끌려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자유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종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때 사용되어져야 하는 것이 바로 자유의 올바른 뜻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며 부르신 사명을 따라 행할 때 분명하고 명확한 방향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아멘. 자유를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고 합니다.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그럴 때 오히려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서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 어떤 시대든 마찬가지였겠지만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초대 교회 시절에는 종의 목숨은 주인의 손에 달려있는 그런 하찮은 존재였습니다. 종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합니다. 종의 감정과 생각은 전혀 중요치 않았습니다. 주인의 소유물이 바로 종입니다. 가축보다 약간 좋은 정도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렇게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종처럼 주님께 종속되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의 진리는 이렇듯 역설적인 깨달음을 주는 내용이 많습니다. 섬김을 받으려 하면 섬겨야 하고, 살기 위해서는 죽어야 하고, 악에 대해서 선으로 갚아야 하며, 또 이런 심령의 깨달음을 주는 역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의 성공의 원리와 대척점에 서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적인 원리입니다. 왜냐하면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의 자녀로서의 온전한 정체성을 계속 세워 나갈 수 있을까요? 먼저는 하나님 안에서 인도함을 받아야 합니다.
어, 세상의 인간 발달학은 과거 결정론이 지배합니다. 어린 시절의 성장기의 경험이 추후에 있을 평생의 성장 방향성과 인생의 성공 여부를 결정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어린 시절에 각인된 대상과 또 세상에 대한 이미지가 평생에 걸쳐서 계속해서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세상의 관점과 전혀 다른 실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인물들은 하나님 안에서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인생의 시련과 시험을 통과하고 영광스러운 축복을 받는 장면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거 그들이 성장 과정에서 어떤 힘든 일을 겪었든, 과거 그들이 어떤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했든 상관없이 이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승리하는 삶을 증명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삶은 세상의 이론과 전혀 상관없는 놀라운 은혜의 실제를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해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에는 수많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그 인도함을 받는 과정 속에서 받아들이기 힘든 순종과 시험과 역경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표면적으로 보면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는 자의 인생은 미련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은 자신들이 당하는 고난과 시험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고 신뢰해 왔기 때문에 미련해 보이는 십자가의 도를 통해 결국은 반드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좁은 길을 통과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그리스도의 도는 간단하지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좁은 길을 힘겹게 통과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논리와 겉사람이 깨어지고 포기하고 무너지는 연단의 과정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믿지 않는 자의 정체성은 세상의 정욕과 필요와 이 땅에서의 이익을 따라 세워지게 됩니다. 그것이 자연스러운 줄 압니다. 당연한 성공의 이치인 줄 압니다. 그래서 자신이 취한 조건과 또 자기가 세운 업적이 자신의 정체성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세워왔던 바벨탑이 무너졌을 때 자기 자신도 같이 무너지게 됩니다. 탐심과 우상으로 세워진 인생은 환난 중에 쉽사리 무너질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는 다릅니다. 믿는 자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하나하나 반석처럼 세워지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세워지는 정체성이 믿는 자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세워지는 인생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집이 환난과 시험에도 무너지지 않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단단한 반석 위에 집을 세우려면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립니다. 부드러운 땅에 집을 세우는 것과 비교해보면 비교할 수 없는 수고와 노력 그리고 시간이 뒤따릅니다. 하지만 집이 지어진 후에는 어떠한 환난과 시험이 닥쳐도 그것을 견디고 통과할 수 있는 저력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그 정체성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자신의 자아상이 십자가 앞에 완전히 깨어지고 새로이 세워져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항상 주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우리의 거짓된 자아를 죽이고 십자가 앞에서 다시 태어나서 주님의 도를 쫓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따르지 않으면 내 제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부르신 사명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완전히 감당하셨습니다. 그분의 희생으로 우리에게, 우리에게 값진 구원의 선물이 거저 주어진 줄 믿습니다. 죽기까지 수-, 아버지께 순종하신 예수님의 행적을 보고 배우며 순종하는 주님의 자역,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시험과 환난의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셨을지를 항상 말씀을 의지하여 묵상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런 과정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의 정체성으로 그리고 삶으로 결국엔 경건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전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전합니다. 화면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금방 읽은 말씀에서 이기기를 다투는 자는 목적이 있다고 하는데 무엇을 얻고자 한다는 겁니다. 바로 썩지 아니할 영원한 것을 얻고자 한다. 그리고 이것을 얻기 위해 이기기를 다투는 자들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모든 일에 절제한다고 합니다. 헬라어로 절제하다를 엔크라테이아인데 엔과 크라테이아의 합성어입니다. 엔은 어디 안에, 어디 아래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크라테이아는 능력과 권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문맥상 풀어보면 이 절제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권세와 권위 아래 속해 있음을 또 그분의 통치 아래 거하기 위해 전력하고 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절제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권세와 통치 아래 있을 때 그분의 능력 안에 거해야 우리는 온전한 정체성이 세워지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이런 정체성으로 이 땅을 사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부르심에 대한 정체성 안에서의 순종과 충성은 반드시 영적, 물리적인 증가를 가져오게 됩니다. 믿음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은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게 되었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자신의 삶을 통해 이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인생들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하나님 앞에서 심어지는 인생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언젠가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결산해야 될 때가 반드시 다가옵니다. 중요한 것은 마지막 결산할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느냐인 것입니다. 어떤 자들은 입으로는 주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실제로 주님 앞에서 심어지지 않은 인생이었다면 마지막에 반드시 후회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 일평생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또 부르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좁은 길을 걸어갔던 자녀들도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심어지는 인생은 결코 후회함이 없는 인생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왜 눈물을 흘려야 될까요? 주님 앞에서의 심어지는 인생은 이 땅의 눈으로 보았을 때 결코 순탄한 인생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 때문에 현실의 어려움과 고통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주님 앞에 심어지기 위해 분투하는 삶은 육신이 힘이 들고 환경적으로 고통이 오고 정신적으로 고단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인생도 결코 순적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어, 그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처음 그를 부르시고 또 그가 순종할 때 일평생 자기가 살아왔던 과거의 삶을 어, 송두리째 부정하는 그런 순종이었고, 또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정처 없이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떠났을 때 자신의 눈앞에 놓인 것은 불안과 혼돈의 연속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나아갔다고 말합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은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도 순종한 아브라함의 믿음이 결국 하나님께 의로움을 얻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종할 수 없는 중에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열국의 아비가 되는 언약의 당사자로 세우시고 또 그가 가는 곳마다 빼앗기지 아니하고 도리어 풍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육 장 말씀인데요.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은 하나님 안에서 세워지는 정체성으로 무장되어 가야 됩니다. 주님께 인도함을 받고 그 과정 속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 심어지는 인생을 소망, 소망하며 따르는 그런 영혼 앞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복 주시며 또 칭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시대가 많이 혼란합니다. 바라옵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주님 기뻐하시는 자리로 나아가서 순종과 충성으로 화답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삶의 열매를 거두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 앞에 계속해서 심어지는 삶이 되게 하옵시고 말씀과 은혜로 세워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